고의 삶을 이어오도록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주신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빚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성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고 나아서 저희가 불질적인 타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주앞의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의 포로가 되어 주님께서 은혜로이 내려주신 자연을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훼손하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보증이 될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는 자는 모두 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지하기보다 주님의 자비와 건넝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선수, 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어 주소서 그러면 저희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이다. 주님, 이제도가 세상에 참된 병을 얻게 하며, 나봉의 병을 얻게 하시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 네. 아멘. 목조기도 하겠습니다.